Good day mate. 안녕하세요, 요까이입니다. 제가 이번에 만약에 시리즈를 새롭게 제 채널에 접목하고자 합니다. 호주 인구가 현재 2700만 명인데 정부가 10년 안에 5400만 명을 찍겠다고 국정 목표를 발표한다면 10년짜리 초고속 성장 폭주 기관차에 올라타는 겁니다. 1년에 시드니급 도시 하나씩을 채운다는 소리예요. 10년 동안 이민자를 위한 집 짓고 도로 깔고 물 공급하고 상상만 해도 머리가 지끈거리죠. 저 요까이가 10년 뒤에 극강으로 불편한 미래를 다각도로 예측해 봅니다. 첫 번째, 충격적인 미래 예측. 물 전쟁과 인프라 지옥. 10년 안에 인구 2배? 주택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는 바로 물입니다. 정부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카드는 해수 담수화입니다. 호주는 명실상부 담수화 공장 국가가 됩니다. 모든 해안선에 거대 공장 단지가 들어서지만 문제는 이 공장들을 가공할 엄청난 에너지와 환경 부담입니다. 전기료 폭등과 해양 생태계 파괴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됩니다. 내륙 개발을 위한 북부의 강이나 지하 대수층에 손을 대는 메가수로 프로젝트가 진행되지만 속도가 인구를 못 따라갑니다. 결국 호주는 물 배급제 사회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개인당 물 사용량에 극심한 제한이 걸리고 마당에 푸른 잔디를 가꾸는 것은 부자들만 할 수 있는 사치가 됩니다. 우리가 알던 수영장과 정원은 역사 속의 낭만으로 남을 것입니다. 주택시장은 완전히 붕괴해 시드니, 멜번은 고밀도 임시 거주단지가 가득한 도시로 변모합니다. 크레인과 공사소음은 10년 내내 멈추지 않고 지하철과 도로는 교통지옥이 됩니다. 병원 예약은 몇 달을 기다려야 하는 의료 시스템 마비는 일상입니다. 호주인의 상징 여유로운 No Worries 정신은 분노와 스트레스로 대체될 겁니다. 두 번째 충격적인 미래 예측. 경제 성장과 임금 양극화. 10년 후 호주 경제 규모는 유럽의 주요국들을 제치고 세계 8에서 9위권으로 도약합니다. 거대 내수 시장과 노동력 덕분입니다. 호주 달러는 강력해지고 제조업과 스마트시티 건설 기술 분야가 전 세계를 선도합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10년 내내 성장통 인플레이션에 시달립니다. 물가와 집값이 초고속으로 오르고 호주 중앙은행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초고금리 정책을 장기간 유지할 것입니다. 노동시장은 극도의 경쟁 상태에 돌입합니다. IT 엔지니어링, 의료 분야에 숙련된 이민자는 높은 연봉을 누리지만 서비스업이나 비숙련 직종은 공급 과잉으로 인해 임금 상승이 억제됩니다. 이민자들 사이에서 고기술 이민자와 저숙련 이민자 사이에 보이지 않는 계층이 형성되어 사회적 갈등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충격적인 미래 예측. 환경과 정치적 격변. 인구 2배를 감당하려면 10년 동안 환경은 희생양이 됩니다.
내륙 곳곳에 도시가 들어서면서 캥거루, 코알라, 웜뱃 같은 호주 고유의 야생동물 서식지는 더욱 줄어들 것입니다. 대규모 에너지 소비를 감당하기 위해 호주는 기후변화 대응 목표를 포기하고 석탄 발전을 유지해야 할 압력에 직면합니다. 친환경 호주는 옛말이 됩니다. 초고속 성장의 고통을 겪는 10년 동안 이민 피로감은 호주 사회의 폭탄이 됩니다. 정치권은 이민 규모를 두고 극단적으로 나뉘고 이 분열은 지역사회로 확산됩니다. 호주가 자랑하던 안정적인 정치 시스템은 10년 내내 위협받을 것입니다. 이민자가 호주 사회를 양분하는 가장 첨예한 정치적 쟁점이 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10년 후 인구 5,400만 명의 호주, 경제는 성장했지만 여유와 공정함이라는 호주의 정신을 잃어버린 나라. 당신이 2035년에 살고 있다면 이민 대개방을 추진한 정부에게 박수를 보낼 건가요? 아니면 분노할 건가요? 여러분은 이 10년짜리 초고속 성장을 감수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치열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 만약의 주제는 호주 집값 물가 만약 10년간 동결된다면 입니다. 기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시야.